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큰 물결이 비 오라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 큰 환난이 닥쳐와도 주를 더 찬양하는가. 깊은 잠에 빠진 영혼 주님 만날 수 없어. 근심 걱정 많은 자는 찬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찬양하는 마음 금보다 더 귀하다. 언제 다시 주 오실지 아는 이가 있는가. 신랑으로 오실 주님 맞을 준비 준비되었는가? 기름 없는 등불 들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해금 나팔 소리 나면 예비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님 맞을 준비함이 금보다 더 귀하다.
이 시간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을 늘 인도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에 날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방패시요 힘이 되십니다. 이 시간 대한당이 상임전국위원회를 갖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의로운 대한민국 건설을 위하여 대한당을 항상 주님의 은혜로 이끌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로 이루어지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에 이른다고 하셨사오니 환난이나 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저희에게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 속에서 저희의 풍성한 연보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즐겨내는 자에게는 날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니 모든 은혜를 대한당 위에 넘치게 하시고 대한당 위에 날마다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켜주셔서 많은 당원들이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 안에서 날마다 하나님의 주신 은혜 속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날마다 착한 일을 이 우리 대한당을 통해서 행해질 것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심는 자에게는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며 또 심는 것을 주사 하나님께서 기쁘게 거두시고 또 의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오니 모든 것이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앞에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고 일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송기순 선교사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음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진 죄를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의로운 대한민국 건설을 위한 대한당 위에, 세계 열방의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당신이 몸된 교회 위에, 오늘 이 자리로 불러주신 당신의 종들 머리 위에 사업 가정 위에 세세토록 함께 있을지어다.